안녕하세요 여러분, 뷰킹모모입니다. 오늘은 좀 편안하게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. 그동안 딱 조명 엄청 켜고 각 잡고 유튜브를 찍었었는데 오늘은 조금 편안하게 앉아서 찍으려고 합니다. 우리 한국인이라면 다들 아시죠? 이 소파 위에 앉는 거 아니고 아래에 앉는 거. 요즘 햇빛이 너무 좋더라고요. 날씨가 갑자기 엄청 춥다가 갑자기 또 따뜻해져가지고 햇빛이 너무 좋아서 낮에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햇빛 쬐고 있으면 잠이 솔솔 오더라고요. 이제 슬슬 봄이 오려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꽃샘추위 잠깐 지나가면 바로 또 봄이 오겠죠? 오늘은 사실 요 가디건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굉장히 오버핏 가디건이에요. 색깔이 배색이 되게 예쁘게 됐죠. 이게 분홍색이랑 베이지색 있는 거 있고 연보라색이랑 연파랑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저는 요 조합으로 골라봤어요. 굉장히 오버핏이에요. 그래서 44 사이즈인 분부터 77, 88 사이즈인 분들까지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핏인데 저처럼 좀 마르신 분들은 이렇게 오버핏을 해서 약간 아빠 옷, 오빠 옷, 오빠 옷 입은 것 같이 여리여리한 좀 표현을 <laughs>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, 이제 통통하신 분들도 체형을 조금 이렇게 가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오버핏 가디건입니다. 소매가 저한테는 좀 살짝 길긴 한데요. 길긴 한데 이렇게 무심한 듯이 그냥 이렇게 그냥 접어주면 또 그것대로 예쁘더라고요. 근데 또 이제 봄 하면 가디건의 계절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입고 아래는 이제 가볍게 입어주셔도 될 것 같고 하늘하늘한 샤 스커트랑 같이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. 그냥 청바지에 매치해도 사실 예쁜 스타일이고 이런 샤 스커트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스타일이고 또 스타킹이나 레깅스 신고 위에 짧은 청바지나 짧은 청치마 같은 거랑 같이 코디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벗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디테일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디건 이렇게 시보리처럼 처리가 다 되어 있는데요. 굉장히 깔끔하고 꼼꼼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. 소매에도 이렇게 시보리 처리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팔을 조여주는 시보리라기보다는 디자인적으로 좀 예뻐 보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 가디건 아래쪽에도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면 굉장히 꼼꼼하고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완전 오버핏 가디건이죠? 간절기에 딱 좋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. 상세 사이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요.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